안녕하세요. 사잇꾼 사라의 여행 이야기. 오늘은 디날리 내셔널 팍에 전격적으로 그 디날리 공원 안을 저희가 구경하기로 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 디날리 국립공원 안은 어느 만큼까지는 개인 자동차를 가지고 갈 수 있지만 그 이상이 넘어가면 절대로 갖고 갈 수 없고 여기서 허락된 그린버스를 타지 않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예약한 버스는 한 12시쯤 됐는데 그 전에 아침에 조금 일찍 가서 그 입구에서 한 15마일 정도 되는 곳을 Savage River라는 이곳까지는 저희 자동차를 갖고 올 수가 있어서 먼저 와서 한번 구경을 했는데 굉장히 그 자연이 아름다운 그러한 Savage River의 이곳을 저희가 먼저 구경을 하고 다시 와서 이제 저희가 예약한 시간에 이 그린버스를 타고 이제 이 버스가 운행돼서 갈 수 있는 곳까지 저희가 여행을 하게 되는데 이 버스는 내레이션도 없고 말하자면 이 운전기사가 이곳을 설명해 주는 것이 없고 주의사항이나 동물이 왔을 때 어느 정도 거리에 있어야 하는지 이런 것들만 설명해 주고 그냥 운전을 하고 한 입구에서 한 46마일 정도까지를 저희가 구경을 하게 되는데 원래는 자유롭게 하차해서 내렸다가 또 구경을 하고 또 다른 버스가 오면은 승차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실제적으로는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렇게 내렸다가 다음 차가 왔을 때 사람이 많으면 탈 수가 없고, 그리고 이 46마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저희가 천천히 여기는 비포장 도로인 이곳을 구경을 하는 거기 때문에 거의 한 4시간, 4시간 반 정도에 걸려서 이 버스를 타고 갔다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다가 중간에 한 번 정도 쉬는 시간이 있고, 그래서 화장실 갈 사람들은 화장실을 사용하고, 그래서 계속해서 이 버스를 타고 가면서 가끔 길가에 특별한 동물들이 나와 있거나 그러면 운전사가 버스를 세우고 설명을 해주고 우리가 볼 수 있게끔 해줘서 저희가 한 이곳에 저희가 와서 구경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아무래도 큰 길을 끼고 버스들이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, 그리고 또 낮이라서 그런지 저희가 기대했던 것만큼 많은 동물들을 이 시간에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많은 공사를 지금 여기에 그 landsliding이 있어서 Milepost 43마일 되는 East Fork까지 밖에는 버스가 갈 수가 없어서 저희가 여기까지만 구경을 해야만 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이 디날리 내셔널 파크에 버스를 타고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 했는데, 저희는 입구에서 43마일 되는 데까지만 버스로 구경을 할 수 있었고, 또 앞으로 지금 공사 중인데 한 2년 후에는 좀 더 깊이 디날리 마운틴이 있는 그곳까지 조금은 더 들어갈 수 있지만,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까지밖에 저희가 볼 수가 없어서 이 버스를 타고 한 4시간 반 정도를 이 디날리 공원 안을 구경하게 되었습니다.